네, 민원의 답변은 백 점입니다. 여러분, 백 점. 이런 게 문제 해결입니다. 문제 해결! 이런 게 정치다! 이런 게 정치다. 만약에 저희가 주권자인 국민으로서 저번 주에는 아마 한 천팔백 정도 됐을 거예요, 니트가. 여러분 정말 이 블루 라이트를요, 여러분 핸드폰 정말 세게 틀어놓고 이렇게 대놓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 핸드폰을 이렇게 내 눈에 가까이 대놓는 것보다 더 센 밝기였다니까요. 그거를 민원을 안 해요? 네?
거기 들어가는 것도 저기 적외선이 아니라 자외선이어서 열이 세요.
거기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 뭐라고 했죠?
더, 더.
너네나 조용히 해. 너네나 조용히 해라고 했습니다, 여러분. 네, 맞아요. 그거는 노비근성. 노예일 때 그러는 거죠. 주권자인 국민으로서 광화문 광장을 이용하는 국민이 저 케이티 대기업이 하고 있다고 정부의 행안부랑 같이 손잡고 저런 전광판을 운영하고 있다라고 아무 소리도 못합니까? 내 눈이 썩어 들어가고 있는데 아무 말도 못합니까? 아니죠. 주권자인 국민으로서 광화문 광장은 다수인의 집회, 행사, 사교 등을 위한 목적의 광장인데 눈이 불편하면 되겠습니까?
맞습니다.
눈이 불편하면 집회를 할 수가 있습니까?
안 됩니다.
눈이 불편하면 행사를 치를 수 있습니까? 사교 모임을 가질 수가 있습니까? 눈이 불편한데? 눈이 아픈데? 기본적인 이 빛 공해에 대해서 민원을 했고 종로구청이 적극적으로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나섰습니다.